안녕하세요, 드론월드입니다. 이 쌍막한 얼굴을 처음으로 보여드리는 것 같은데, 지금 이 Mavic하고 Mavic 조종기하고 기체 바인딩하는 걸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구독을 아직 안 하신 분들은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좋아요도 눌러주세요. 자, 여기 조종기 좀 비춰주세요. 지금 조종기하고 기체하고 바인딩을 하는 거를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기체는 새 기체고 조종기는 구형 기체인데, 기체만 바꿔서 지금 바인딩을 하려고 하는데, 일단 조종기부터 켜주고, 그 다음에 DJI Go 4 앱 4.0 앱을 실행합니다. 그리고 기체를 켜줍니다. 네, Enter Driver 누르고 확인. 네, 기체가 없다고, 지금 연결된 기체가 없다고 메시지가 나오죠. 그리고 지금 화면이 안 나온 상태에서 이 상단에 보면 조종기 모양이 있습니다. 조종기 모양. 조종기 모양이 들어오면 여기 보시면 조종기 연동, 영문 앱을 사용하지만 안드로이드 폰은 RC linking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확인을 누르면 30초 동안 카운트를 하는데요. 카운트 할 때 여기 스위치를 눌러줘야 돼요. 똑딱이 스위치가 내부에 있습니다. 여기 요 하단에 보면 똑딱이 스위치가 내부에 있어요. 이걸 눌러주는 겁니다. 자, 확인. 네, 카운트다운. 예, 1분이군요. 하나, 둘, 셋. 예, 바로 연결이 됐죠. 예, 조종기 연결됨. 아주 간단하게 됩니다. 지금 바인딩이 연결된 상태입니다. 기체가 바뀌거나 이랬을 때 바인딩을 하는 거를 알아둬야 되기 때문에 바인딩 설명을 드렸습니다. 바인딩 하는 건 아주 간단하게 됩니다. 이상입니다.